텐션이 와우 그러는데 오늘 나 만난 사람들 다 그러던데 오늘 텐션 왜 이렇게 좋냐고. <laughs> 어, 뭐 좋을 수밖에 없죠. 예, 좋을 수밖에 없죠. 제가 그 일부 유튜브 댓글러 놈들이 그, 아, 하이닉스 그 테이버가 십구만 원에 샀다던데 이러는데, 에, 그 하이닉스를 에, 그 아니 이런 거는 인증하고 스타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말씀을 좀 드리려면은 아주 그냥 그 유, 유튜브 댓글들이 그 영상 뭐 다 챙겨보지도 않고 라이브 보지도 않으면서 아주 그냥 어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어가지고 에이, 그랬던데 이러면서 얘기하더라고. 하이닉스를 일단 양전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은 하이닉스 양전을 했고요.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 아주 그냥 제가 그 사이즈 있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아, 오늘 양전했어. 오늘 양전. 너무 사이즈 있게 들어가서 오늘 양전했어요. 따단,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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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다. 어우, 힘들었다. 아, 어우, 제가 이 팔일오 영상 올라갔나? 팔일오. 팔일오, 어, 이건, 이거, 이거, 예, 이거, 이거. 내가 하이닉스를 산 진짜 이유. 삼성전자 전망. 뭐, 와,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이렇게 한다고? 예. 어, 아무튼 요게 이제 하루 전 올라갔죠. 어, 어제, 어제 촬영하자마자 어제 올라갔어? 야, 팔일오 속도 대박이구나. 아무튼, 그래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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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닉스 정말, 저기서도 제가 top pick이다. 어마어마합니다. 구 점 사사 퍼센트.
하이닉스 얼마 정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보시나요?
그거를 말씀드리러 왔어요. 예, 그 전략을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오늘 제가 어스에 그 회의할 게 있어가지고 어스 갔다가 어스 직원들도 제 방송 들으니까 쓱 와가지고, 근데 그 이번님 그 하이닉스 그 아침 방송에서 오늘 팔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하이닉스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더라고. 그러더라고.
형님 하이닉스 감사합니다.
아이, 또 뭘 또 그래요. 예. 근데 이 차트 보면 답 나오지 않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이 차트를 기준으로 그 주봉 기준으로 이제 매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보시면은 일단은 그 시장에서 여러 가지 뭐 지표들도 있고 또 라인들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보시면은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대형주예요.
한익 금투세
하이닉스는 대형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형주를 기준으로 맨날 말씀드릴 때는 대형주는 뭘 보고 투자하는 게 맞다? 주봉, 월봉 보고 투자하자. 요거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어, 요러면서 이제 뭐 좀 긴 시계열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게 좀 더 맞다. 요때 우리 그 팔월 달에 팔월을 개박살났던 요날도 이거 보고는 못 참고 그때 어, 그 매수 시작했던 거고, 그러고는 여기 와서도 여기서 또 매도했던 이유는 이평선 쳐맞았으니까 매도를 한 거고, 이평선 못 뚫었으니까 매도를 한 거고, 이번에도 같은 논리란 말이지. 여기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물론 매수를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그 평단이 지불에 좀 높긴 하지만 저 밑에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보는 아이디어는 이거예요. 요렇게 갔을 때 여기를 뚫느냐 못 뚫느냐 이걸 얘기를 하는 거잖아 지금. 저기를 뚫느냐 못 뚫느냐, 저 라인이 얼마인데 저 라인 지금 보시면은 십구만 원이에요, 저 라인. 그러니까 제가 계속 아침 방송에서 오늘 하이닉스 오르기 전에도 지난주에도 아, 하이닉스 십구만 원만 갔으면 좋겠다 했던 게 저걸 보고 이제 말씀을 계속 드렸던 부분이고, 결국에는 이 부분에서 하이닉스가 저 라인을 뚫느냐라는 부분은 결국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 실적도 이제 잘 나와야 돼요. 삼전 실적이 잘 나와줘야 되고,
육 퍼센트, 난 십 퍼센트다 비중이 작지만 오.
오, 나보다 더 밑에 샀네. 어, 그쵸? 예, 부럽다. 부럽다! 알았다! 아, 부럽다. 아, 그래, 알았어. 네, 박제해놓게. 부럽다! 아주 부럽다! 좋겠다! 뭐, 다 돈 벌면 되는 거지, 뭐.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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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좀 늦게 사서 십팔 퍼센트 먹었다고? 야, 이 새끼야. 넌 좀, 넌 좀 그, 넌 좀 그렇다. 야. 어, 이거, 땡큐 형 축하드립니다. <laughs> 십팔 퍼센트요? 씨부레 바닥을 잡았네? 그래요, 예. 십사 점 오 퍼센트다. 허, 씨부레 그네. 아, 오늘은 신나는 날이지. 오늘은 신나는 날입니다. 예. 오늘 오른 게 얼만데, <laughs> 씨. 보시면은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그 삼성전자 실적이 일단 바로 잠정 실적부터 이제 그 시월 초에 발표가 됩니다. 그럼 잠정 실적에서도 우리가 지금 기대하는 값이 있어요. 삼성전자가 뭐 이번에 이 영업이익이 얼마라더라? 이번 삼성전자 영업이익 전망치가 지금 육 조였던가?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최근 삼성전자 보고서 좀 볼게요. 그 삼성전자 실적 전망치가 지금 시장에서 좀 돌고 있는 게 있어. 잠시만. 지금 보고서를 보시면은 야, 텔레그램에 삼성전자 비판 채널이 있다. 와, 어쩔 거야. 삼성전자 욕하는 채널이 이렇게 그 저러, 저렇게 삼성전자 비판 채널에 구독자가 꽤 많네. 지금 삼성전자 목표 주가 보고서가 과도한 하락이라고 하면서 나왔던 게 있는데 요게 어디 거냐 그러면은 하나에서 나왔네요. 하나에서 나왔고 얘네들이 지금 전망치를 내보인 게 있어가지고 스크린샷 딱강 요거를 바로 편집을 해서 공유. 오케이. 보시면은 삼성전자 이번에 지금 실적 전망치가 나오는데 실적 전망치 예상치가 지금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예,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게 이십사 년도 얘네들이 지금 십억 단위이기 때문에 십억, 백억, 천억, 조, 사십조 요렇게 지금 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올해 사십조가 될 거다, 내년에 오십조가 될 거다 이렇게 하고 지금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 이번 분기 실적이가 어떻게 나온다라고 예상하고 있냐 그러면은 이번 분기에서 지금 이십사 년도 삼 분기 예상치 영업이익이가 지금 십조 사천억이에요. 한화투자증권에서 얘기하는 건 십조 사천억, 그리고 다음 분기에는 십이조 이렇게 될 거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에서 전반적으로 지금 삼성전자가 이번 분기에 십조 이상 나와주느냐, 십조, 십일조, 십이조가 나와주느냐, 아니면은 십조 밑으로 깨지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그 어닝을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에 대해서 시장이 약간 십조라고 하는 숫자 기준으로 움직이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이번에 영업이익이 이제 십조 이상 나와준다 그러면은 그냥 날아가는 거고, 그러면 하이닉스 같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모건스탠리의 그 이슈는 기우였을 뿐이다. 그리고는 삼성전자랑 그 마이크론, 그 다음에 하이닉스 실적에서 우리가 보셔야 되는 거는, 특히 삼성전자 실적에서 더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메모리 반도체가 지금 경기 침체 이슈 때문에 스마트폰 안 팔릴 거다, 뭐 패드 안 팔릴 거다, 노트북 안 팔린다, 피씨 교체 없다 이런 얘기하면서 그냥 우리가 레거시 반도체라는 부분의 실적, 그리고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가 뭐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얘네들의 실적이 지금 어찌 보면은 좀 뭐 선반영으로 많이 올라간 부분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지금 매도가 터진 거거든요. 삼성전자 실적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 거는 요겁니다. 삼성전자가 얘네들이 메모리 같은 경우에 투 비로 공급하는 것들은 비투비로 공급하는 거는 이건 고정 가격이에요. 계속 말씀드려요. 요거는 고정 가격으로 계약을 합니다. 대량 거래기 때문에 가격을 맞춰놓고 생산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에서는 지금 고정 가격이거는 비공개 가격이기 때문에 이 고정 가격이 얼마나 올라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삼성전자가 십조 이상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 고정 가격, 어, 이 고정 가격이 지금 시장에 비공개되어 있는 저게 하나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레거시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잘 나올 것이냐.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HBM 때문에 실적이 잘 나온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지금 HBM 만드는 건 중국으로 다 가고 있고 중국 역시도 그걸 사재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중국 규제 때린다 그러니까 에이에스엠엘도 장비 사재기하고 삼성전자 에이치비엠도 사재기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메모리도 많이 사재기하고 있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 사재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실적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도 우리는 분명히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뭐 중국이 많이 사든 그게 아니면 뭐 메모리가 잘 팔려, 잘 팔려서든 얘네들이 말 그대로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영업이익이 지금 지난 분기에 십조가 나왔는데 이번 분기에 십이조 뭐 이렇게 나와준다 그러면은 그러면 하이닉스는 요 라인 뚫고 가는 거지. 요 라인 뚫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하이닉스는 그냥 어? 야 레거시도 좋은데 그러고 뚫고 가는 거예요. 하이닉스는 지금 에이치비엠으로 돈을 잘 번다라는 게 바닥에 깔려있는 상태고, 그것 때문에 지금 하이닉스가 삼성전자 대비로 주가 방어가 잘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삼성전자 오늘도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이거 지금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요 이거. 왜냐 그러면은 오늘 삼성전자 사 퍼센트 올랐어. 근데 오늘 하이닉스는 외국인이 샀습니다. 오늘 잘 보셔야 돼요. 하이닉스는 오늘 외국인이 샀어요. 마이크론의 실적을 보고 하이닉스는 외국인이 샀어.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삼성전자마저도 실적이 잘 나와서 메모리 비투비 고정가라고 하는 저 부분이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지금 업황이 좋은 상황이라 삼성전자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주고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 매수가 다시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지금 삼성전자의 주봉 차트를 놓고 보시더라도 삼성전자는 주봉 차트가 더 처참하잖아. 하이닉스랑 비교해서 보시면은 지금 이렇거든 이렇거든. 훨씬 더 처참해. 같이 고점 찍고 난 뒤에 지금 칠월 십이일 날 같이 고점 찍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같이 고점 찍고 난 뒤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얘는 지지 못하고 개박살나있어. 지금 지지 못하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만약에 여기에서 실적이 이제 더 좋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우리 예상보다 더 좋아가지고 십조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상회하는 영업이익을 낸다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어 그동안 우리가 우려했던 부분이 생각보다는 하고 빠르게 되돌릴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되돌리는 이 과정에서는 하이닉스는 이걸 뚫고 올라갈 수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개념을 잘 잡으셔야 되는 게 하이닉스랑 삼전이랑 그 다음에는 마이크론 이렇게 있는데, 가장 밑단에 베이스로 깔려있는 건 뭐냐 그러면은 가장 밑단에 지금 베이스로 딱 깔려있는 건 요거예요. 얘네들이 지금 아무리 그래도 레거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요게 제일 바닥에 깔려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디램이라고 부르는 얘가 바닥에 깔려있는 거고요. 그리고는 여기에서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여기 플러스로 다시 들어가 있는 게 에이치비엠을 조금 한다더라. 그런 여기에서 어, 디램도 깔려있고 여기 낸드도 같이 깔려있지. 낸드도 같이 깔려있어요. 디램 낸드가 같이 깔려있는 상황이고, 마이크론 HBM이 그래도 좀 이게 그 퀄 테스트 통과하고 그래도 여기서 매출이 좀 난다더라. 정확하게 수율이 얼마다라는 건 공개되지 않았지만 돈 좀 번다더라고. 하이닉스는 HBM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있어 지금 하이닉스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HBM을 만들긴 만드는데 요게 지금 중국향인 거야. 이렇게 조그만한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엔비디아에 들어는 가 들어는 가는데 중국향으로 들어가고 지들이 만들어서 팔긴 팔아. 근데 중국 기업에 파는 거야. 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 오늘 기준으로 놓고 보셔도 오늘 어떻게 됐냐. 외국인 기준에서 오늘 매동 보시면은 매수였고요. 매도였어요 삼전. 오늘 이거 보고는 와, 이 외국인 새끼들 이거 와, 와 대단하다 이거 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오늘 삼성전자를 오늘 오늘까지도 집어 던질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야, 이 새끼들 이거 정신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완전히 외국인 기준에서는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보고는 거기서 HBM이라는 것에 꽂힌 거고, 그래서 오늘 동향을 보면은 그냥 하이닉스만 산 거예요. 하이닉스만. 외국인들 삼전 물량 그 뭐 작년도부터 기준으로 잡아도 지금 몇 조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말에 그, 아, 이천이십이 년 말에 반등할 때부터로 잡아도 한 육 조? 오 조 육 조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팔아제끼면은 실적 발표 전후로까지 다음 주까지 팔면은 팔 거 없어 진짜. 물론 뭐 이게 이티에프 물량까지 더 나온다 그러면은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물량이 어디까지 나온다라고 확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근 이 년 동안 산 물량은 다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 오만 원대 라인에서부터 사올린, 사올린 물량 지금 다 나오는 거야 지금. 막 그런 상황입니다. 그 삼성전자 오늘 뉴스 나온 거 중에 팔 단 스킵, 스킵하고 십이 단 퀄 테스트 한다는 기사가 나왔다라고 이야기도 하시는데, 나 그 뉴스 보고 야 웃자다가 삼성이 이렇게 망가졌나 싶더라. 이게 그 예, 기사가 그 찌라시가 났어요. 뭐냐 그러면은 아파트를 짓는데 팔 층짜리 아파트는 일단 패스하고 십이 층 먼저 짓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틀린 소리는 아니지. 십이 층이 더 수요가 지금 십이 층이 더 공급이 필요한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라는 건 아닌데 십이 층이 될 거였고 그 십이 층에 그 소위 말하는 이슈가 있을 거였으면은 팔 층은 진즉에 통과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게 약간 느낌이 실버 버튼 패스하고 골드 버튼 받겠습니다라는 느낌이고, 약간 그 어 그 롤 할 때도 우리 골드 뛰어넘고 갑자기 그 어 마스터 가겠습니다 이런 느낌인데 그게 맞냐? 그게 어 다이아 아, 좀 그래요. 예. 그, 그 뉴스 나온 그, 그 뉴스는 솔직히 들으면서 아 삼성전자 이 정도로 급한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는 뉴스거리도 아니고 실제로 그렇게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뉴스로 내지는 않을 소식인데, 여기에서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말씀드리는 추가적으로 지금 발목 잡는 게 그거예요. 스마트폰도 있고 그 다음에는 그 하만 전장 사업부도 마찬가지고요. 파운드리 사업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여기 쌓여있는 얘네들이 다 짐덩이지, 짐덩이. 전장도 자동차 시장 안 좋다 그러고 스마트폰도 뭐 지금 뭐 경기 안 좋으면은 뭐 안 팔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파운드리는 계속 적자 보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 가전제품도 마찬가지죠. 가전제품도 삼성전자의 경기 침체 대비 이슈로는 얘네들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또 삼성전자 뭐 인도 공장 지금 파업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거기도 가전제품 공장이긴 한데 삼성전자에 대한 전방위적인 지금 좀 악재들이 계속 계속 이제 이슈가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아 삼성전자가 무너진다는 게 아니에요. 삼성전자는 기존의 제품을 계속 팔면서 돈을 벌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뭐 앞으로의 그 방향성이나 이런 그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망한다 그게 아니에요. 엘지전자 안 망했잖아. 디비하이텍도 돈 법니다. 그 사업부 내에서 기술력이 있고 거기서 이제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구조조정은 되게 될 수 있고 규모는 작아질 수 있겠으나 삼성전자가 망한다라는 거는 생각하시면 그거는 그거는 너무 어불성설이고, 삼성전자가 망한다라는 거는 지표 나왔네요. 좀 이따가 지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표가 나왔는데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 오늘 요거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베스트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는 베스트는 나스닥 빅테크 그 상위 기업들이랑 하이닉스, 엔비디아, 마이크론의 주가가 역의 관계로 가야 돼요. 그래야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하이닉스만이라도 더 올라갑니다. 빅테크에 있는 반도체 하드웨어 기업들과 반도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있습니다. 반도체를 제조하는 기업들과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기업들이 있는데 걔네들의 주가가 디커플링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나라 주식이 더 올라갑니다. 만약에 두 개가 동조화돼가지고 미국 내에서도 같이 움직여버리면은 그러면은 삼천 못 가요. 그거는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 왜 그, 왜 그런 로직이 쌓여지는지 그거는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하이닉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은 하이닉스의 일 차 매수, 일 차, 일 차 매도 같은 경우에는 저기 이십, 이십 주선? 십구만 원이라고 하는, 이십만 원이라고 하는 저 round figure들이 결국에는 매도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거기를 뚫은 상태에서 외국인 수급과 함께 삼성전자의 실적이 잘 나오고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 수급이 뒤집어지면서 하이닉스가 저 이평선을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럼 팔면 안 되지. 그럼 팔면 안 되지. 다시 우리나라에서 HBM을 공격적으로 보는 그 여의도에 있는 증권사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내 증권사 보고서 이번에 삼십이만 원, 삼십삼만 원 이런 거 나왔죠. 우리 장렬이 아재의 계산 로직 그거에 따르면은 삼십이만 원이면 곱하기 영 점 팔 해보시면은 이십오만 육천 원이요. 전고 간다는 소리야 지금. 여의도에서 이번에 모건스탠리의 보고서가 나오고 난 뒤에 아니다 하고 반박 보고서가 딱딱딱 나왔습니다. 근데 그 반박 보고서가 나온 게 대부분 삼십만 원 초반대를 얘기를 하는데, 장렬이 형 로직 목표 주가에 영 점 팔을 곱해라 로 기준으로 보면은 다시 전고점 try하러 간다라는 기관들의 view를 어느 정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 여기에서 삼성전자까지도 실적이 좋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 실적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값은 뭐예요? 여기가 좋다라는 거거든. 삼성전자 실적이 좋다라는 거는 여기가 좋다라는 거야. 그러면 다 뭐예요? 마이크론과 하이닉스, 삼성전자의 기본기가 더 올라간다는 소리죠. 오늘의 수급 같은 경우에는 HBM에 대한 그 시장의 우려가 아직은 우리가 HBM에 대해서 걱정할 단계는 아니구나라는 거를 마이크론이 확인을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하이닉스 매수, 삼성전자 매도예요. 왜? HBM 사이즈 봐봐. 이거에 대한 롱 숏이었다고 오늘은. 오늘은 이거에 대한 롱 숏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 실적에서 만약에 십조가 넘어가는, 십일조가 넘어가는 그러한 실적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그게 뭐 세부 내역에서 또 뭐 어떻게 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왜냐면은 뭐 메모리는 안 좋은데 그래도 막 갑자기 뭐 전장에서 깜짝 실적이 나와버리고 파운드리의 적자가 줄었다든지 아니면 가전제품에서 깜짝 이익이 늘어나가지고 이게 또 그 돈을 그러니까 회계상의 재무제표상의 이런 뭐 숫자를 만들어낼 수는 있겠으나, 일단은 뭐 그래도 삼성전자의 가장 큰 그 영업이익 변동성을 가져주는 거는 디램이랑 낸드 사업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삼성전자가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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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이익이 막 십일조 십이조가 나와준다 그러면은 그러면 하이닉스는 다시 이자 보러 갈 수 있다. 베이스가 좋아지는 거니까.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둘 다 좋네요. 마이크론 기준에서 말씀드리면은 얘도 나쁘지 않은데 얘도 하고 있네고 하이닉스는 HBM도 존내가 돼버린다고. 그리고 마이크론 얘기했습니다. 마이크론 기준에서 내년도 이십오 년도 기준의 그 HBM 시장이 삼십조가 넘어갈 거다. 자, 그러면은 HBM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HBM 시장이 마켓 자체가 삼십조 정도의 규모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십오 billion이라 그랬어요. 대충 환율 따지면 삼십조가 넘어가는데 삼십조 시장에서 하이닉스가 어느 정도를 차지할 거냐? 여기서 대충 놓고 봤을 때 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겁니다. 왜냐면은 하이닉스가 만드는 HBM 팔 단 십이 단 같은 HBM 쓰리 팔 단 십이 단 같은 최첨단의 최신의 공정은 더 비싸요. 네, 더 비싸요. HBM 투보다도 비싸고 HBM 쓰리보다도 비싸. 그러니까 HBM 쓰리 팔 단이라고 하는 HBM 쓰리 십이 단이라고 하는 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더 비싸지. 그러니 규모 단에서 그냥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뭘 보셔야 되는 거예요? 하이닉스 기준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그러니까 뭔 소리야? 십오조 이상의 매출이 하이닉스 HBM 사업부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는 여기서 지금 영업이익률을 대충 어느 정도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잡아요. 오십 퍼센트 잡으면 얼마? 내년도 HBM 사업부에서만 칠조 이상의 영업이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하이닉스가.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은 하이닉스 디램 한참 안 좋아가지고 적자 볼 때 하이닉스 적자가 어떻게 됐냐 보시면은 하이닉스 연간 적자가 연간 영업이익 적자가 칠조쯤 나왔거든요. 뭔 소리예요? 이거 놓고 보면은 앞으로 HBM 시장이 지금처럼 이제 삼성전자가 정신 못 차리고 마이크론이 돈 딸려가지고 저렇게 후덜덜하고 있으면은 HBM 시장이 더 깊어질수록 하이닉스는 적자 볼 가능성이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시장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한 가지 포인트가 뭐냐 그러면은 하이닉스가 앞으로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적자 볼 이유는 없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가 가정했다시피 삼성전자가 지금 HBM 시장에서 빠르게 치고 들어와가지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말 그대로 오늘 뉴스 나온 것처럼 십이 단 먼저 퀄 테스트 빡 통과해가지고 그 큰 capa에서 삼성전자가 여기서 이제 하이닉스의 시장 그 마켓 쉐어를 위협할 만큼 기술을 확보하고 빠르게 이제 그 치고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 스토리는 깨지는 거고 하이닉스도 다시 적자를 적자를 기록할 수 있겠죠. 모건 스탠리도 가정했던 게 그겁니다. 삼성전자가 HBM 시장에서 이제 top player로 올라오면서 공급 과잉이 발생을 하고 하이닉스는 거기에서 정신을 못 차릴 거다. 그래서 하이닉스가 이십육 년도에 영업이익이 안 나올 거다 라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십이만 원을 찍은 거예요. 가능성이 없는 소리는 아니지. 대신에 대전제는 삼성전자가 요 조그만한 HBM이라고 하는 요, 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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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제 커져야 된다라는 거지. 이만큼, 저만큼 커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깔려있는 가정은 그겁니다. 디디알 파이브 수율이 하이닉스 반 수준이라던데, 그런데 디디알 파이브는 그렇게까지 반까지는 안 떨어졌을 거예요. 뭐 원시 공정에서는 그렇게 뭐 수율 차이가 크게 날 수 있겠지만 지금 얘기하는 건 HBM 기준에서 수율이 하이닉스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삼성전자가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거기서 한 두 배 정도 차이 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HBM에서. 근데 HBM이 디램을 쌓는 거잖아. 그래서 놓고 보면은 실제 디램의 수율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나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다들 추측은 하더라고요. 그 정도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지금 하이닉스가 지금 뭐 차트상으로 기술적으로 분석했을 때 보시면은 일단 십구만 원, 이십만 원에서는 매도세가 분명히 있을 거다. 이평선도 있고 전고점도 있고, 그 다음에는 이게 여전히 모건스탠리의 보고서가 아예 얼토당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니 그건 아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진짜 HBM 갑자기 십이 단 통과했다 그러고 그러고 난데 이제 쭉쭉쭉 이제 수율 올라오면은 그럼 하이닉스 밀리는 게 맞지. 근데 그게 지금 작년 구월부터 일 년째 반복되는 이슈다 보니까 에, 그 자꾸 그 똑같은 얘기만 자꾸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안 믿는 거지. 어, 임금님 귀는 당나귀 돼버렸잖아 지금 삼성전자 HBM이 양치기 소년 됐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예, 지금은 요거를 조금 보셨으면 좋겠고, 어, 이거 팔았다고 이렇게 해놨냐 그랬는데 안 팔았습니다. 왜 팔아요? 예, 오늘 같은 날 왜 팝니까? 오늘 같은 날 팔면 주식 못하는 거지. 팔아도 여기서 덜 먹어도 내일 팔아야지. 유튜브에 그 댓글놈들이 그, 어? 테이버 지금 하이닉스 아직도 물려있어서 하이닉스를 물고 빤다는 그 놈들 때문에 제가 지금 이거 수익률 그 깐, 그 깐 겁니다. 지금 까놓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일 바로 십구만 원 가면 팔아야지. 내일 바로 십구만 원 가면 팝니다. 바로 내일 십구만 원 간다 그러면은 팔아야지. 그리고 그 제가 십구만 원 갔다라, 십구만 원부터 샀다라고 그 얘기가 나오는 댓글들이 있던데 십구만 원 산 건 여기에요. 도대체 몇 달 전 얘기라는 거야? 저기서 사서 차트 깨고 이악 물고 버티다가 여기서 물 타고 여기서 팔았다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팔았다고, 이런 그 이악 물고 버텼어. 이악 물고 이악 물고 버텼어. 제가 요, 요, 요 구간에서부터 그 다시 재진입을 한 거기 때문에 아, 이악 물고 버틴 거예요. 네. 그래봤자 모든 일이 두 달인데 참 길게 느껴졌다 그러는데 주식은 항상 그렇습니다. 주식이 지나고 보면 별거 아닌데 물려있을 때는 그 지옥과도 같아요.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란 게 아시겠죠? 자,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어우
이버형 안녕. 형들 안녕하세요. 물결표 이제 돌도끼 벗어나는 거야.
하이닉스 value chain만 뭐 심텍이나 대덕이나 이런 애들은 삼성전자 실적이 잘 나와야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심텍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물 한번 시계 타고 내년까지 버텨볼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해?
어, 그렇게 물어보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비중 생각 잘하세요. 아니 반도체 물 타는 거는 별로 시, 그 뭐 실적 나오는 반도체에 물 타는 거는 그렇게 제가 뭐 말릴 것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비중 잘 생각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 심텍이나 뭐 대덕이나 이런 기업에 내 포트 비중이 막 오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막 삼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종목 하나 때문에 내, 내 계좌 자체가 다 그냥 잠겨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비중 생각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막 비중을 막 그렇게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담는다 그러면은 소부장 팔십 퍼센트씩 담으면 안 돼. 제가 작년부터 계속 하이닉스 삼성전자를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그 value chain 말씀드리는 이게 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고 뭐 나머지 뭐 이렇게 뭐 하이닉스가 삼십 퍼센트고 그 뭐 소부장이만 이십 퍼센트 들어갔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구성을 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계좌 자체가 망가진다라는 방향은 아니거든요. 반도체가 오를 때 같이 오르고, 이게 뭐 소부장이 뭐 센 소부장이면은 좀 더 수익률 좋고 약한 소부장이면은 그냥 인덱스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 돼버리는데, 소부장만 있으면은 너무 복불복 로또예요. 브릿지 정도 봐봐요. 삼전 삼십 퍼센트가 넘다 그러잖아. 소부장 얘기를 하시지만서도 삼전이 삼십 퍼센트 넘다라는 건 뭔 소리예요? 균형을 잡아놔야 돼. 투자를 하실 때 균형은 일단 잡아놓고 거기에서 내가 좀 더 그, 그 약간 별첨 스프 느낌으로 이렇게 소부장 같은 걸 뿌리는 건데, 아 그거 비중 조절 잘못하면 그 골로 간다잉. 계좌 자체가 안 올라와요. 로젠펠트 형, 나는 하이닉스 백 퍼센트다. 역시 역시 변호사는 뭔가 다르구나. <laughs> 역시 변호사는 뭔가 다르구나. 어 아주 그냥 어 그러네.
역시 스마트 가이는 뭔가 달라.
현금 지급 몇 프로야? 현금 지급 많으면 안 되는 건가?
아니요, 저 많아요. 지금 현금 비중 그래도 한 삼, 사십, 삼, 사십 퍼센트? 네, 많아요. 근데 지금 현금 비중 많은 거는 저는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미국 시장 기준을 봐야 돼서 저는 현금 비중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한익에서 삼양으로 갈아타지 말걸걸걸.
손절하고 갈아탄 거 아니죠? 예, 그거만 아니면 돼. 어, 뭐 익절하고 갈아탔으면 상관없어. 어차피 삼양도 어차피 upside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삼양도 뭐 그냥 이 년 삼 년 놓고 보면은 하이닉스보다는 삼양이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투자 아이디어 따라 다른 거긴 한데, 왜냐면 하이닉스가 이 년 삼 년 놓고 보면은 가다 꺾일 거예요. 그냥 쭉 올라간다 싶으면은 그냥 뭐 변압기나 화장품이나 라면 쪽으로 보는 게 저는 좀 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트렌드에서는 손절하고 넘어갔다 그러면 좀 좀 좀 좀 좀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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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제대로 뭔가 좀 더 스터디를 하고, 그러고는 좀 그 어차피 시간을 녹이면은 망하지 않는 기업은 올라오고, 올라올 때까지 사면은 수익을 낼 수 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요요요요요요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어 지금 뭐 이렇게 말이 많긴 한데 핵심은 이겁니다. 하이닉스가 일단은 마이크론 덕분에 HBM이 좋은 거는 어느 정도 확인이 됐고, 삼성전자 실적을 보면서 삼성전자 실적에서 이제 정말로 비투비로 거래되는 메모리 가격이 여전히 살아있다, 여전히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그 시그널이 나와주면은 여의도 기준에서는 하이닉스를 이십만 원 위로 지금 보고 있다. 그 부분은 조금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어서 말씀드릴 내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모리 기업 삼성전자, 하이닉스 혹은 우리가 말하는 그 티에스엠씨와 엔비디아 반도체 제조 기업들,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를 설계하고 제조하는 기업들과 빅테크들의 주가는 같이 가면 안 됩니다. 빅테크들의 주가와 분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내년도에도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좋을 거예요. 같이 가면 내년도에 우리나라 주식시장 미국이랑 같이 한 박살나고 갈 수 있습니다. 그게 걱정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바로 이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보기 한번 잘라놓고요.